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입니다. 저희가 오늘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시승하러 왔습니다. 드디어 국산 미니밴에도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생겼는데 오늘 약 팔십 킬로미터를 주행하면서 여러가지 특징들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신형 카니발의 바뀐 실내외 디자인은 얼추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실제로 운전할 때 느낌 위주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몇 가지 항목을 나눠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신형 카니발만의 주행할 때의 느낌 전달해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연비, 또 가속 성능, 이런 하이브리드만의 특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지비 비교인데요. 카니발의 디젤과 가솔린, 그리고 수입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토요타 시에나와의 비용 차이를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최종 연비, 그리고 추천 트림 이런 것들 정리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카니발을 타고 팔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구형과 달라진 환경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 앞에 있는 모니터겠죠. 네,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두 개를 연결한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는데, 제가 방금 전에 내비게이션이나 여러 가지 설정을 만져보려고 이쪽 모니터를 직접 써봤거든요. 정차 중에도 써보고 운전 중에도 몇 개를 건드려 봤는데 확실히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되면서 끝쪽까지 손이 잘 닿는 면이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완전한 평면 화면이었기 때문에 끝까지는 조금 손을 뻗는데 불편함이 가끔 있었는데, 이제는 다른 기아 모델처럼 화면이 조금 더 운전자 쪽으로 다가와 있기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서는 더 편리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죠. 씨씨엔씨가 적용이 돼서 폰트나 메뉴 구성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그랜저에 들어갔던 기본 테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치한 그래픽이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일단 지금 카니발에 떠있는 이 기본 계기판 구성은 저희가 늘 봐왔던 현대기아차의 심플한 구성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속도, 오른쪽에 회전수, 그리고 가운데에 여러 가지 정보를 표시해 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페이스리프트 버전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빌트인 캠을 묶어놓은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앞에 대시보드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게 되는데 화면이 진짜 큽니다. 보여지는 정보도 아주 많고요. 지금 제가 자유로를 달리면서 반자율주행 기능을 켜고 있는데, 뭐 현재 속도, 그리고 제가 설정한 속도, 앞차와의 대략적인 거리, 그리고 차선을 잡았는지, 또 지금 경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야 하는 방향과 또 어디서 몇 킬로 뒤에 빠져야 할지 이런 정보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삼 년 전에 사 세대 카니발이 처음 나왔을 때도 그때 당시 팰리세이드 같은 차에는 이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큰 차에 에이치유디가 없다는 게 단점이다, 아쉬운 부분이다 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드디어 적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요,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갑니다. 지금 이 거울로 된 룸미러 아래 레버를 당기면 이렇게 차 뒤쪽에 있는 카메라와 연동을 해서 뒤쪽 시야를 이렇게 화면으로 띄워줍니다. 이 기능은 보통 대형 에스유브이나 미니밴에 많이 들어가는 기능인데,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는 예를 들어 삼 열 트렁크 공간 쪽에 짐을 가득 채웠을 때, 거의 천장 높이까지 쌓아뒀을 때는 후방 시야가 보이지 않잖아요. 그럴 때 차의 뒤쪽 상황을 쉽게 볼 수 있도록 만든 옵션이 이 디지털 룸미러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뭐 높이나 화면 밝기 이런 것들도 바로바로 조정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서스펜션 세팅을 바꿔서 조금 더 나은 승차감을 만들도록 조정을 했다고 하고요. 전체적인 흡차음재 면적도 넓혀서 방음 성능도 신경 썼다고 합니다. 또 이번에는 일 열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노블레스 트림부터 들어가게 되는데 이 부분들은 조금 더 차를 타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powertrain을 소개해 드려야겠죠. 이 차의 보닛 밑에는 직렬 사 기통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합산 최고 출력은 이백사십오 마력이고요. 합산 최대 토크는 삼십칠 점 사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삼 점 오 가솔린과 이 점 이 디젤과 출력을 비교해보면 최고 출력은 딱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최대 토크는 가솔린보다 조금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복합 연비는 빌트인 캠이 없는 십팔 인치 휠 기준 일 리터당 십사 킬로미터를 달리고요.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은 십구 인치 휠이 끼워져 있어서 일 리터당 십삼 점 오 킬로미터의 연비를 인증받았습니다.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연비에 대해서는 조금 얘기가 많았죠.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못 받는다. 네, 실제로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종 저공해차 인증까지만 받았고요. 이 천육백 씨씨급으로 친환경차 인증을 받으려면 연비가 십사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 이상 나와야 된다고 해요. 그런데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일 리터당 최대 연비가 십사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이 개별 소비세 등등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이렇게 중저속에서 달릴 때는 엔진과 전기모터가 계속 번갈아 작동을 하면서 연비를 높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이전까지 카니발에는 디젤과 가솔린, 내연기관밖에 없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만의 그런 부드러운 출발 감각은 토요타 시에나에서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에나가 처음 들어왔을 때 가장 강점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 그 자체라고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제는 카니발에서도 그런 깔끔하고 또 부드러운 감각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다만 전기모터의 힘이 드라마틱하게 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수치만큼 디젤보다 치고 나가는 힘은 조금 부족하긴 해요. 잠깐 이렇게 가속을 해보면요, 한 영 점 오 초 있다가 기어를 내리고 쭉 밀어붙이는데 아주 점진적으로 가속을 합니다. 자, 이렇게 거의 멈추기 직전에는 또 엔진을 꺼서 진짜 전기차 같은 느낌이 나요. 또 양쪽에는 shift paddle이 있는데 이 패들을 누르면 회생제동 강도를 직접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기존 디젤 엔진은 가속감이나 연비는 좋았지만 이 디젤 엔진 특유의 소리와 진동이 있었거든요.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많이 잡긴 했습니다. 이 점 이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이 그렇게 진동이 엄청 큰 편은 아닌데 그래도 가솔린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분명히 느껴지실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에게도 이 하이브리드만의 정숙성 그리고 가솔린 엔진의 부드러움이 장점으로 다가오실 것 같습니다. 자, 중간 연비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거의 삼십 킬로미터를 달렸고요. 연비가 십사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주 솔직하게 나오네요. 아마 도심 위주로 달리면 이거보다 훨씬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고속주행 위주로 달려서 지금의 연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또 알아두셔야 될 건 얌전하게 운전할 땐 확실히 하이브리드가 조용합니다. 그런데 급가속을 할 때 엔진 회전수를 높게 쓸 때는 소음이 꽤 들이치는 편이에요. 그때는 디젤 엔진과 비슷한 수준의 소음이 실내로 유입이 됩니다. 일반 가솔린과 디젤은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쓰는 반면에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육 단을 쓰기 때문에 그 단수의 한계에서 오는 차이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또 요즘 현대기아 하이브리드 차만의 기술이 있죠. 이 전기 모터를 활용한 자세 제어 기능인데, 첫 번째는 이 핸들링 기능입니다. 차가 코너를 돌 때 이 전기 모터에 살짝 감속을 줍니다. 그래서 앞바퀴 접지력을 살리고 코너를 조금 더 기민하게 돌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고요. 두 번째는 이 라이드인데요. 과속방지턱을 넘어가는 과정 동안 차가 조금 더 수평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모터의 속도를 제어해서 자세를 잡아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다음으로는 차가 코너를 돌아나갈 때 바깥쪽과 안쪽 바퀴의 회전수를 조절해주는 torque vectoring 기능이 들어갔는데요. 이것 때문인지 일반 카니발 가솔린과 디젤 모델이 아닌 이 하이브리드에는 뒤쪽 브레이크에도 조금 더 열을 원활하게 배출할 수 있는 ventilated disc가 들어갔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아직 감압식이네요. 정전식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움직여줘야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을 쥐고 있다는 걸 판단하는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속에서 지금 하부 방음 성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전 카니발 가솔린 하이리무진을 탔을 때도 바닥 소음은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았었거든요. 카니발은 하부 소음보다는 바람과의 싸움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머리 위쪽에서 바람이 약간 새는 듯한 소리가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좀 나네요. 그리고 오늘 날씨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앞쪽으로 바람이 부딪히고 있다는 사실도 인지가 됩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불편한 수준은 아니에요. 네, 이제 세 번째 포인트, 다른 powertrain과 또 시에나 하이브리드와의 유지비 비교입니다. 일단은 일 년 동안 만 오천 킬로미터를 타는 운전자의 상황을 대입해 봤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기준 전국 평균 기름값을 적용해 보면요, 복합연비 기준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일 년 유류비는 약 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점 이 디젤이 약 백칠십삼만 원이고요. 삼 점 오 가솔린의 경우에는 약 이백육십오만 원까지 듭니다. 그리고 리터당 십사 점 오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주는 시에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연간 백육십사만 원이 들고요. 여기까지 보면 시에나 또는 이 카니발 디젤과 비용 차이가 거의 안 난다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자동차세입니다. 배기량이 가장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는 이십구만 팔백이십 원, 가솔린은 구십만 이천이백 원, 디젤은 오십오만 구천이백육십 원, 시에나 하이브리드는 육십사만 육천육백이십 원의 자동차세를 일 년마다 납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디젤 모델과 비교했을 때 총 유지 비용은요, 유류비 면에서는 크게 이득을 보시긴 어렵고 오히려 더 저렴한 자동차세에서 그 차이를 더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반적인 승차감은요, 디젤 또는 가솔린이랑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몸무게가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그렇게 많이 무거워지진 않았거든요. 이 하이브리드는 엔진을 downsizing 했지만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무게가 늘어난 케이스인데, 일단 디젤 같은 경우는 디젤 엔진 자체가 원래 무겁고요, 가솔린 모델은 또 육 기통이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그래서 차를 아래쪽으로 눌러주는 힘 자체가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디젤, 가솔린 어, 전부 다 비슷비슷한 수준이거든요. 이 사 세대 카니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현대차 그룹의 삼 세대 플랫폼이 들어가면서 주행 안정감이 훨씬 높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고속으로 주행할 때도 바닥으로 깔아주는 느낌 아주 괜찮고요. 저속에서는 이런 자잘한 요철 같은 정보들이 잘 전달이 되긴 합니다. 그런데 불쾌할 수준은 절대 아니고 이 시에나 하이브리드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에나 하이브리드의 승차감을 더 선호하실 것 같고, 단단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승차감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좀 이 차를 타면서 어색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 회생제동 시스템입니다. 이 시프트 패드를 통해서 총 네 단계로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조금 전까지는 삼 단계로 두고 왔거든요. 비교적 회생제동을 많이 하는 상태로 왔는데 제가 이 시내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기 전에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제동력이 부드럽게 올라온다기보다는 특정 시점에서 훅 올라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을 못할 때가 조금 있어요. 이건 적응이 확실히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다행히 지금처럼 완전히 끌 수도 있기 때문에 직접 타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강도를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조정하면서 타시면 될 것 같고, 시에나 하이브리드에서 느꼈던 점과 얼마나 다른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했는데 시에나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페달이 아주 무거웠습니다. 어, 나가는 건 잘 나가는데 이 잘 나가는 속도를 멈추기 위해서 제동을 했을 때 좀 당황했었거든요. 이 주요 무대가 미국이라서 그런지 우리나라처럼 도심 운행이 많은 환경에서는 이 담력 자체가 무겁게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카니발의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느낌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평소 우리가 운전하던 차의 스타일에 맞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운전해보면서 느낀 건 디젤보다는 승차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댐퍼의 개선도 있었겠지만 무게 배분이 달라졌거든요. 뒤쪽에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무게 배분 자체가 더 고르게 잡혀 있습니다. 거기에 이라이드 같은 전기 모터로 도움을 주는 기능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더 에스유브이에 가까워진 승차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전까지는 아, 승합차긴 승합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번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댐퍼의 개선, 그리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좋은 무게 배분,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겹쳐지면서 승차감의 투박함을 더 덜어냈습니다. 네, 최종 연비는 저희가 오십사 점 육 킬로미터를 달려서 일 리터당 십사 점 삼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네, 고속주행이 많은 환경에서는 확실히 복합 연비보다 아주 높은 수치까지는 보여지는 않네요. 네, 그러면 다음은 이 열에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카니발 하이브리드 이 열에 왔습니다. 일단 출발하자마자 느껴지는 건 역시 하이브리드의 부드러움. 골목을 빠져나올 때부터 제가 운전하면서 느꼈던 그 매끄러운 느낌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 채광이 진짜 좋네요. 이 벨트 라인도 낮고 시트는 높고 하다 보니까 시야가 진짜 좋습니다. 아이들도 정말 좋아할 것 같고, 여기에는 이렇게 수동식 커튼이 있는데 여기는 살짝 남아요. 여기는 좀 남는데 그래도 면적은 꽤 넓은 편입니다. 근데 이쪽 이렇게 남으면 시트를 많이 뒤로 기울였을 때 잘 때 햇빛이 들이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다 보니까 지금 이 열에도 이렇게 삼 단계 열선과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 천장에는 이렇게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아쉬운 거는 이 송풍구 위치일 것 같아요. 여기 천장에 원형 송풍구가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이 센터 콘솔이나 또는 B필러에 추가적인 송풍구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이 위에서 나오는 바람에 의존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일단은 네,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구 인승 모델이고 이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앞뒤 움직이는 슬라이드는 수동식인데 등받이 기울기는 전동으로 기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쭉 넘어가는데 네, 눕는 각도는 네, 아, 좋네요. 시에나 하이브리드보다 더 누워서 좋습니다. 물론 시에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네, 오토만 시트가 들어간 모델을 타게 되면 이 다리 받침까지 나와서 그것도 그 나름대로의 편한 자세를 만들 수 있는데 등받이가 충분히 기울지 않으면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카니발은 일단 그럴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정숙성을 한번 보려고 이 소음 지시계까지 갖고 왔습니다. 지금 이 열에서 아스팔트 도로를 달리고 있을 때, 도심에서 달리고 있을 때 소음을 한번 볼게요. 네, 달리고 있을 때는 대략 육십사에서 육십칠 데시벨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멈추면요, 네, 거의 사십육 데시벨까지 뚝 떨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엔진 공회전을 하지 않으니까 정차 중에 너무 조용해요. 그래서 카니발을 의전용으로 활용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물론 엔진이 순간적으로 깨어날 때는 소음이 꽤 들어오지만 그 외의 상황에서는 전반적으로 조용하니까 뒤에 타시는 분들도 아주 쾌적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출발할 때 어, 제가 운전할 때는 이 엔진이 깨어나는 순간에 그 소리나 진동이 확실하게 느껴졌는데, 그래도 이 열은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거리가 있어서 그런지 그 소리와 진동이 한번 걸러지고 나서 저한테 전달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귀로 듣는 스트레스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형 카니발 노블레스 트림부터는 이 열에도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옆에서 들리는 바람 소리도 많이 정제된 느낌이 들고, 오히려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지 않은 삼 열 쪽에서 소리가 넘어오는 느낌이 듭니다. 그만큼 이쪽 방음이 잘 되어 있다는 소리겠죠. 자, 아쉬운 것도 하나 짚어보자면, 보통 국산차들이 수입차보다 시트 방석 길이도 길고 착좌감이 어, 절대 뒤처지지 않는 수준인데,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 쿠션 길이가 조금 짧습니다. 네, 저한테도 아, 살짝 남거든요. 보통 이 열 시트를 보면 저는 키가 작기 때문에 이 길이가 충분한 차들은 이 종아리가 다 크거든요. 그런데 얘는 조금만 자세를 느슨하게 앉아도 종아리는 전혀 닿지 않고요. 그리고 이 앞쪽을 조금 더 경사지게 만들어서 이렇게 앞으로 갈수록 올라오는 쿠션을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지지력이 엄청나게 좋지는 않습니다. 가죽도 조금 단단한 편이고요. 자, 저희 이제 슬슬 주행 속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인 구간을 가고 있는데 여기가 도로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네, 지금처럼 갈라진 부분이 많습니다. 도로에 이 칼국수라고 하는 그 홈도 많고요. 그리고 다리 이음매도 많고요. 이런 데를 들어오니까 그래도 이 열 승차감은 일 열만큼은 못한 것 같습니다. 직접 운전할 때보다 하체의 단단함이 더 느껴지고요. 이 시트 자체도 살짝 흔들림이 있어서 제가 운전하면서 느낀 것보다 한 일 점 이 배 정도 승차감이 단단한 것 같아요. 야, 그러다가 또 이렇게 포장 상태 좋은데 들어오면은 아주 말끔해요. 아, 근데 저희가 방금 이 타이어 공기압을 보니까 앞바퀴가 사십삼 피에스아이 그리고 뒷바퀴가 사십이 피에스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좀 많이 들어가 있죠. 이걸 삼십칠, 삼십팔 정도로 낮추면 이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거친 잔진동들은 꽤 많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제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좀 달리고 있습니다. 어, 고속에서도 일단 첫 번째 느껴지는 건 방음이 확실히 이 열이 잘 돼 있네요. 어, 삼 열에서 들리는 어, 외부 소음이 더 많이 들어옵니다. 네, 뒤쪽에서 이렇게 앞으로 넘어오는 느낌이라 확실히 이쪽까지는 방음 처리가 잘 돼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고, 어, 무엇보다 이 차의 무게가 살짝 올라가기도 했지만 밸런스가 좋아지다 보니까 차가 순간적으로 떴다 가라앉을 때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종합적으로 고속 안정감이 진짜 괜찮습니다. 가속감은 조금 더딜 수 있어요. 전기 모터가 도와주긴 하지만 그래도 어디까지나 일 점 육 리터 엔진이기 때문에 힘의 총량이 좀 한계가 있습니다. 아, 또 이렇게 포장 상태가 좋은 도로에서는 시트 떨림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아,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승차감 자체는 시에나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시트의 뭐 생김새 그리고 쿠션 경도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고속으로 넘어왔을 때의 이 열 잔진동도 카니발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카니발 하이브리드에 대한 시승 소감 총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궁금하셨을 연비, 어, 유지비 이런 부분을 생각해보면 어, 디젤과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어느 한쪽이 우위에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운전 환경에 따라서 편차가 많이 날 겁니다. 하이브리드는 도심에서 강하죠. 공인 연비 수치를 봐도 시내에서 더 유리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반면 이 고속으로 갈수록 이 일 점 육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 약간의 한계가 느껴집니다. 드라마틱하게 연비가 쭉쭉 오르진 않아요. 물론 제가 아직 하이브리드 차 운전에 익숙하지 않아서 아주 극한의 연비를 뽑아내지 못한 거기도 한데, 어쨌든 저희가 항속 주행을 꾸준히 하면 지금까지 탔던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차들을 보면 연비 숫자가 쭉쭉 늘어나는 게 보이거든요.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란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반면에 디젤 엔진은 고속 연비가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고속 주행이 많은 분들에게는 하이브리드보다는 여전히 디젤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나는 디젤 특유의 그런 진동 이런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를 사셔도 손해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림을 하나 추천드리자면요, 저는 시그니처보다는 노블레스 트림을 추천드립니다. 노블레스의 기본 옵션만 봐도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카니발의 여러 기능을 쓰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추가 옵션을 많이 더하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아마 옵션을 다 넣어도 오천만 원 초중반, 한 오천사백 정도면 모든 기능을 쓰실 수 있어요. 한 트림 위인 시그니처로 가게 되면 하이브리드 전용 뭐 실내 디자인 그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굳이 거기까지 추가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노블레스에서 선택할 수 없는 몇 가지 옵션을 말씀드리면, 일단 운전석 에르고모션 시트가 없고요. 오디오가 스피커 여덟 개짜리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상위 트림부터는 크렐에 어, 열두 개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는데 그 부분을 고르실 수 없고요. 또 운전석 메모리 기능도 빠지게 됩니다. 이 정도를 감수하실 수 있다면 노블레스 트림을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에나와의 승차감을 비교하면 일 열 승차감은 시에나가 조금 더 푸근한 맛이 있지만 카니발이 이 열은 조금 더 낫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형 카니발 하이브리드 일 열과 이 열에서 여러 가지 특징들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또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또 새로운 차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